안녕하세요, 이근호입니다. 제가 오늘 이렇게 유니폼을 입고 운전을 하고 있는 이유는 울산에 많은 학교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여기 지금 제가 가려고 하는 울주군에 있는 두서초등학교라는 곳이 아무래도 조금 외진 곳에 있고 또 그러다 보니 이제 문화적으로나 스포츠 이런 것들을 접할 기회가 없는 친구들이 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. 그래서 그 친구들을 6월 15일 동해안 더비 때 정말 큰 경기이기 때문에 경기를 좀 체험할 수 있게끔 기회를 주기 위해서 제가 초청을 하기로 했는데 그냥 초청하면 조금 뭔가 좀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그 전에 제가 휴가 기간을 맞아 직접 찾아가서 애들이랑 좀 뛰어놀고 또 제 소개도 하고 또 그리고 간식도 같이 먹으면서 좀 시간을 보내려고 해요. 그래서 오늘 지금 두서초등학교로 가고 있습니다. 뭐 어떤 거를 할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어떤 이벤트를 할까 뭐 고민을 많이 하다가 그래서 15일 날 뭐 경품도 걸었고 뭐 많은 것도 했는데 또 우리 이런 친구들한테도 이런 경험이 소중한 경험이 될 것 같아서 이것도 좀 끼워 넣었어요. 그래서 많은 직원분들이 힘들어하고 고생하고 그러겠지만 <laughs> 해야 됩니다. 어쩔 수 없습니다. 저는 울산 현대축구단이라는 곳에서 축구 선수로서 지금 운동하고 있는 이근호라고 해. 안녕.
와! 뒷면이 주의, 뒷면이. 짜잔.
어우, 깜짝 놀랐죠. 그래서 이근호 선수분께서 우리 학교를 방문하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저뿐만 아니라 우리 전 직원들이 환호를 질렀습니다. 저희들은 나름대로 노력을 합니다만은 아무래도 그 문화적으로나 스포츠 쪽에 소외지역이라고 저희들이 이야기를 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좀 거리상 시내하고 멀고 학교에서 지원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조금은 제한되어 있고요. 가족과 함께 자연스럽게 스포츠에 노출이 돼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상당히 약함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근호 선수께서 오시고 또 다른 관람 기회를 주신다니까 저희들은 정말 고마울 따름입니다. 살아가면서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. 좋은 추억이기도 하고.
우리 이기자. 천천히 하나 둘 셋 하면 어이 크게 하는 거야. 어이 하나 둘 셋.
자, 자, 이거 맛있게 잘 먹고 오늘 재밌게 놀았으니까 맛있게 잘 먹고 울산 현대 팀이거든. 이근호 삼촌이 울산현대 응원 많이 하기. 알았지? 맛있게 드세요. 뭐 오늘 친구들이랑 이렇게 재밌게 놀고 같이 지내다 보니까 정도 들었는데 뭐 이 친구들이 오늘이 끝이 아니고 또 15일 날 또 포항전에 와서 같이 응원도 해주고 한다고 하니 정말 그때는 더 운동장에서 좀 멋있는 모습 또 골도 넣고 정말 이기는 모습 보여줘가지고 그 친구들을 만족시킬 수 있도록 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럼 포항전 때 멋진 모습으로 만나요. 화이팅! 뭐 포항전 때 두 경기 연속골 말하는 거죠? 그렇게 포항만 만나면 편해요. <laughs> 아무래도 이번에도 좀 골을 넣었으면 좋겠는데, 네, 골을 넣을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무튼 저희가 무조건 승리하는데 기여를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. 네. 솔직히 이근호데이라는 게 좀 부담스럽긴 한데 구단에서 자꾸 이근호데이로 해야 된다 라고 해서 뭐 하기는 했는데, 뭐 이근호데이라기보다는 뭐 아무튼 그냥 팬분들이 좀 즐길 수 있는 날이 됐으면 좋겠다 싶어서, 또 그 중에 또 포항하고 하는 동해안 더비 또 엄청 큰 경기 아니겠습니까? 우리 울산 팬분들이 정말 많은 좀 예전에 아픈 기억도 있었고, 그래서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계신데, 그때 이제 경기뿐만 아니고 이런 외적으로도 좀 많은 즐길 거리를 좀 드리기 위해서 그날로 준비를 했고요. 뭐 그날 자동차 정말 크죠? 네. 자동차 걸려 있습니다. 여러분 누가 될지 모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꼭 오셨으면 좋겠고, 그거 말고도 뭐 가전제품도 많이 있고요. 그리고 또 유니폼, 그리고 특수 그냥 레플리카도 있지만 레플리카 말고 또 제가 특수 제작한 티도 있으니까 많이, 아무튼 많아요. 아무튼 그러니까 설마가 당신이 될 수 있습니다. 꼭 오십시오. 많이 오셔도 됩니다. 많이 준비해놨습니다. 네.